저는 음, 문익환 목사 박용길 장로 딸 문영금입니다. 지금은 문익환 기념사업회 이사이면서 문익환 통일의 집 관장으로 있습니다.
이런 장면은 노입니다. 그 만큼 다 어제 풀려나와 보니까 스물한 살 젊은 장례씨의 소사를 알아가는 부탁을 받았습니다. 정태일 열사야! 김종민 열사야! 이한열 열사야!
부모님이 활동하실 때 대부분은 캐나다에 있었어요. 그래서 그 저희 교회에서 캐나다 연합교회였는데 거기서 그 구속자들을 위한, 한국의 민주화를 위한 활동을 많이들 하셨을 때 거기 대부분 같이 참여를 하고, 제가 국내에 들어온 거는 팔십구 년 어, 문익환 목사 방북 사건 재판하는 과정에 들어와서 그때부터는 이제 어머니 아버지 하시는 일, 재판정에도 그렇고 면회도 다니고 민가협 어머니들하고 이제 같이 가깝게 지내게 됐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문동환, 문혜림의 딸 문영미고요. 현재 늦봄 문익환 기념사업회 이사이자 사무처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어머니는 미국 분이셔가지고 미국인으로서 할 수 있는 해외와 연결을 한다거나 그런 다양한 활동을 하셨는데, 제가 그때 당시에 이제 초등학교 사 학년이었었거든요. 근데 그, 그 시절에 그, 그때 그 경험이 생생하게 많이 기억에 남아 있고요.
많이들 생각하시기를 박용길 장로가 천구백칠십육 년에 어, 저기 문익환 목사 감옥에 가신 이후에 활동하셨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실제로는 그 전부터 어, 그 박용길 장로가 기장여신도회 전국연합에 거기 어, 간사로, 그러니까는 오십 년대부터 총무로 임원들을, 임원직을 계속 했었어요. 그래서 또 목요기도회, 갈릴리교회, 뭐 다 그거를 그러니까 다 거쳐 가신 거죠. 다 관, 같이 활동을 하셨던 거죠. 그래서 구속자 가족협의회로 되고 그 후에 양심수, 그 다음에 민가협으로 가는 동안에 이렇게 연결이 된 거고.
그 삼일 민주구국선언 사건으로 이제 아버지가 감옥에 가시게 되면서 그 부인들이 가열차게 이제 그 거리에서 투쟁을 하시게 됐는데요. 근데 그때 부인들이 다 어, 남편들이 목사이기도 하고 기독교인들이고 교수이고 이랬, 이랬고 부인들 역시 교회에서 굉장히 그 신학도 공부하시고 이랬, 이랬던 인텔리 분들이셨기 때문에 어, 이때부터 보라색을 상징으로 해서 시위를 시작을 하셨는데, 그 보라색이 고난과 승리, 그러니까 고난주의라고 부활을 상징하는 그런 색이거든요. 보, 보라색이. 보라색 원피스, 보라색 한복, 그다음에 보라색 숄도 두르고, 그다음에 소품 같은 것들을 많이 사용했어요. 그래서 우산이라든가 부채라든가. 그 민가협의 보라색 그 손수건이라든가 이거에 원래 시작이 바로 거기서 시작된 거거든요.
보통 사람들의 어머니 뻘이잖아요. 네. 그런데 그 남편이 계속 감옥에 들락날락거리면서 십 년 이상을 옥바라지를 하면서 민, 민가협을 이렇게 같이 갔다는 거가 실, 그만큼 이제 의지하고 신뢰하고 어떻게 보면 그런 본받은 그 케이스가 되지 않았을까.
로, 롤모델, 롤모델 같은.
롤모델이 좀 되, 되지 않았을까.
그때 그 얘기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성근이 오빠가 그때 그 감옥에 가서
감옥에. 음. 문성근이 방청을 하다가 제 막노, 막내 동생인데 너무 화가 나니까 소리를 질렀어요. 그래가지고서는 법정 모, 소라, 소요죄인지 법정 모독죄인지 뭐 해가지고서는 잡혀갔어요. 그래서 근데 그때 그 사진을 보면은 어머니가 그런 모습을 본 적이 없는데 평소에는 굉장히 차분한데 그때는 정말 막 얼굴 표정이며 아들 잡혀가는 거 막 막으려고.
남편 잡혀가는 건 괜찮은데 <laughs> 아들 잡혀가는 건.
어, 남편 잡, 잡혀갈 때는 안 그러신 것 같아. 근데 아들 잡혀갈 땐 그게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네. 저희 문익환 목사는 그랬거든요. 우리나라의 최대 비극이 남북 분단에 있다. 많은 사람이 용공 조작 사건으로 많이 그거 되고 그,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게 분단에서 비롯된 거라는 거를 깨닫고 계셨었기 때문에 장기수 어른이라든가 그런 간첩단 사건 이런 거에 관련돼서 한 사람들을 배척을 하거나 뭐 네 편 내 편 넌 공산주의자야 뭐 이런 거를 문익환 목사는 따질 그러신 분이 아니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아마 다, 다 같이 네, 어려운 분들, 고난당한 분들을 다 같이 끌어안는 그런 거가 있으셨던 것 같아서.
우리나라의 민주주의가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그 인정받고 지난한 과정을 겪어오면서 이렇게 민주주의를 이뤄왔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민가협의 역할이 굉장히 크고 중요하지 않았나라는 거를 새삼스럽게 느끼고요. 어, 저희 그 다음 세대들이 그 민주주의의 역사를 공부하면서 어, 이런 민가협의 활동에 대해서, 그 어머니들의 활동에 대해서 좀 와서 이렇게 볼 수 있는 작은 기념관이라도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이 기회를 맞아서 진짜 저희 통일의 집이랑 같이 해서 한번 전시를 해도 참 좋겠다 그런 생각했습니다. 네.